시고요. 이 자리에는 예, 어르신들도 보이지만 학생들이 많이 와 있거든요. 뭐 보니까 중학생, 고등학생도 있는 것 같고 대학생들도 있는 것 같고, 네, 우리 선생님께서 어떤 학창 시절을 보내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중고등학생 때도 좋고 대학생 때도 좋고 어떻게 뭐랄까 어떤 생각을 갖고 주로 그 시절을 타개하셨는지 좀 일러주시면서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좀 들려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죠.
네, 중고등학교 때요?
네, 대학까지 포함.
네, 네. 저는 고등학교 동창회에, 대학 동창회에 나가지를 않아요. 왜냐하면 그때 제가 싫어서. 그런데 그 친구들을 만나면은 지금 제가 아니라 그때 제가 돼, 다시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, 그 시절 얘기하고 뭐 그 추억 공유 이런 건 좋은데 그 시절의 제 모습이 괴로워요. 너무 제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예. 왜 마음에 안 드냐면은 그거는 정말, 음, 그 모범적으로 시킨 대로 하, 살았던 어떤 소심한 그, 그런 학생이었고, 그것만이면은 또 괜찮은데 겉으로만 그러고 속으로는 또 뭔가 또 불안한 생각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 그 왜냐면은 저는 어릴 때부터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고 좀 친구도 없고 그래서 잘하는 것이라고는 읽고 쓰는 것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꿈이 작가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했는데 결국 그 작가의 꿈이 서른다섯 살에서야 이루어졌죠. 네, 음, 어쨌든 그래서 머릿속 책을 그 책에서 배운 어떤 많은 그 삐딱한 생각들이 아주 많았어요. 사실 문학이라는 것은 온갖 패륜과 사건, 사고 투성입니다. 문학 작품이라는 것은. 그래서 저는 그것을 통해서, 근데 이제 그게 소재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이 어떻게 다루어지냐를 통해서 인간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잖아요. 예. 그래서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그런 상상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어른들이 하는, 강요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다 틀리다고 생각을 했어요. 하면서 굉장히 앞, 앞서서 어른들의 마음에, 마음에 들기 위해서 모범생이 됐던 거죠. 그런 제가 시, 너무 싫어서 이제 그 마주하기가 싫은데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학생들에게 해줄 수 있는 얘기라면은, 어, 모르겠어요. 아무튼 자기의, 자기 그런 어떤 자기가 원치 않는 인간으로 사는 그 비겁한 인간으로 사는 경험이 굉장히 오래 가요. 인생에서 그런 게 오랫동안 남아있어서 매, 하는 순간 비겁해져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일단 자기 생, 어떤 것도 선생님 말도 다 믿지 말고 엄마 말, 어, 부모님 말도 다 믿지 말고 친구들이 말한 거 다 믿지 말고 책의 저자의 말도 다 믿으면 안 돼요. 책도 저자가 누군지 보고 이 책을 읽어야 됩니다. 아, 이 사람이 이 말을 했구나. 그러니까 가리라는 뜻이 아니라 아, 이 사람이 이 말을 했구나. 이, 그런 것을 알아야 돼요. 모든 책에 써 있다고 다 맞는 말이 아니거든요. 부모님이 하신다고 다 나를 위하는 말이 아니거든요. 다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 생각을 가지고 남, 다른 사람의 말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의 어떤 사, 생각의 틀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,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근데 그런 생각을 하도록 비판적인 생각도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용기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봐요. 어, 제가 너무 없었던 것이 용기, 용기였고 결국 그것이 제, 저의 많은 삶을 순종적으로 만들면서 많은 것을 박탈해 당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은. 그래서 내가 그때 조금 더 용기가 있었으면은 이런 걸 돌파해서 내가 지금 갖지 못했지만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서 저는 젊은 사람들한테 정말 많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 그 기회에는 잘못했, 잘못했지만 잘못 들어선 길을 다시 돌아 나올 수 있는 기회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어떤 틀 속에서 먼저 예단을 하고 그것을 걸러내기 이전에 자기가 많은 걸 체험하고 스스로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그런 어떤, 어, 자기 주도적인 어떤 그 생각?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닌가, 네, 그런 말 해주고 싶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